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되게 인싸였어요. 핵인싸, 핵인싸 중에 핵인싸였지. 소문이 막 넘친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왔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픈 거 있으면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축복해서 기도도 해주시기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난 거예요. 밥 먹을 시간이 된 거야. 근데 이 장소가 어디였는고 하니 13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었던 그 장소가 빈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빈들, 먹을 수도 없고 안전하지도 않고 편하게 잠을 잘 수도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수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오직 저 앞에 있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집중해서 듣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빈들로 가셨을까요? 이 빈들이라는 곳은요, 세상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다 끊겨 있는 곳이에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늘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들은 세상과 단절된 그곳으로 예수님을 따라서 함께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지고 있었던 근심과 걱정, 나의 비참함, 나의 초라함, 나의 아픔, 나의 연약함, 나의 분노, 나의 걱정과 근심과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가시는 그 길을 따라서 그분께 집중하고 그분께로 나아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곳이 바로 이런 빈들이에요. 예수님이 계시는 빈들입니다. 우리가 있는 장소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삶을 지내는 그 장소가 빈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빈들과 비슷하게 만들어야 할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집중할 때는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내 상황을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빈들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이에요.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은혜가 될까요? 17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영어 성경은 더 빡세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We have nothing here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바꿔서 이야기해 볼까요? 예수님, 저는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에요 라는 우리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가진 것이 없고 연약해서 부족하고 초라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겨우겨우 나아가서 부끄러워하면서 하는 고백이 이거라는 거예요. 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잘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고백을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괜찮아, 가지고 와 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내가 강하든지 약하든지, 내가 가진 것이 많든지 가진 것이 적든지, 나의 스펙이 좋든지 나쁘든지, 내가 잘났든지 못났든지, 지금 있는 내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로 가져오라. 내게로 가져오라는 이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고 가져갑시다. 무엇을요? 여러분들 자신을 가져가시기 바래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이 먹고도 남았는데요. 여러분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저는 모자란데요, 부족한데요, 못생겼는데요, 가난한데요, 자신감이 없는데요, 키가 작은데요, 열등감이 많은데요, 죄가 많은데요, 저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It's okay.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져오라. 내게로 가져오라. 괜찮아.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빈 들로 나아가는